저희 충남이 준비한 국제 컨퍼런스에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충남은 천혜의 그런 자연 환경인 서해안과 연접해 있는 아름다운 그런 지역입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충남이 서해안에 또 접해 있기 때문에 전국의 석탄화력발전소 59개의 절반이 몰려있고 또 석유화학단지와 제철소 등 고탄소 산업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충남은 불명예스럽게도 탄소 배출량 전국 1위라는 오명을 쓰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여건 속에서 전교 꼴찌가 전교 1등을 하겠다 하는 역발상으로 탄소중립 경제특별도를 선포했습니다. 우리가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탄소중립을 주도해 나가겠다는 강한 의지를 표명한 것입니다. 탄소중립 경제특별도라는 모토 아래 충남은 탈석탄 에너지 전환과 또 산업 재편, 또 탄소중립 문화 확산과 R&D 기관 유치, 석탄화력 폐지 지역 지원에 관한 특별법 제정 등을 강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2030년 메탄 35% 감축, 또 2045년까지는 탄소 중립을 실현해 나갈 것입니다. 친환경 에너지와 녹색 경제, 새로운 미래를 충남이 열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각국 지방정부와 국제기구 대표 여러분, 기후위기의 해법은 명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가와 정부뿐만 아니라 기업과 학계, NGO와 국민 등 모두가 함께 나서야 합니다. 특히 지방정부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지방정부는 국가보다 융통성과 탄력성이 있어 다양한 시도와 도전을 할 수 있고 지역 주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지방정부의 대표로서 크게 세 가지 방향으로 아태 지역의 탄소 중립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첫째로는 지방정부의 협력과 연대를 강화하겠습니다. 기후위기 극복을 위해서는 국제사회의 긴밀한 공조가 무엇보다 절실합니다. 아태 지역은 전 세계 이산화탄소의 절반 가량을 배출하는 지역이면서 정책, 기술, 인프라 등 탄소중립 이행에 국가 간 격차가 큰 지역입니다. 따라서 어느 지역보다도 국제적인 협력이 필요하지만 현재 역내 지방 정부들이 참여하는 협의체 구축이 미흡한 상황입니다. 충남은 아태 지역의 탄소중립 역량을 결집하는 구심점으로서 지방정부들의 펀드2연합 참여를 확대하고 탄소중립을 향한 국제협력을 강화하겠습니다. 둘째로는 개도국의 탄소중립을 지원하겠습니다. 선진국은 기후변화에 대한 역사적 책임이 있습니다. 과거에 더 많은 탄소를 배출한 선진국들이 보다 적극적인 역량과 책무를 다해야 합니다. 충남은 개도국의 기후변화 대응 역량을 높이고 또 친환경 에너지 기술 이전과 재정 지원, 상생, 정책 협력 등 다양한 지원을 해나갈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기후 정의를 실현하고 개도국의 저탄소 개발을 가속화하겠습니다. 셋째로는 지방정부의 기후행동 실천 표준 모델을 제시하겠습니다. 지방정부는 기후행동의 최전선에서 국가정책을 선도하고 전국적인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충남은 탈석탄 에너지 전환과 산업재편, 특별법 제정과 인식 전환 등을 통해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 달성에 선제적이고 핵심적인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충남의 석탄화력발전소 폐지 전략은 2024년 OECD 경제조사 보고서에서 우수 사례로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충남이 쌓아온 경험과 노력을 지방정부의 표준 모델로 정립해서 이를 국제사회와 공유하고 적극 확산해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 세계 지방정부의 두 가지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먼저 지방정부들이 국제 무대에 더욱 활발하게 참여해서 탄소중립 우수 사례를 공유하고 메탄 감축, 철강, 탄소 제로와 같은 공동 프로젝트에도 적극 동참하기를 바랍니다. 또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국제적이고 실질적인 행동 계획을 수립하고 이를 투명하게 공개하여 국민들이 전폭적인 참여와 지지를 이끌어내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지방 정부와 국제기구 대표 여러분, 충남은 강한 리더십으로 아태 지역의 탄소 중립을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지역의 성공 사례를 전국으로 확산하고 국제사회와의 그런 연대를 강화해서 글로벌 탄소 중립을 이루어 나가겠습니다. 탄소 중립 경제 특별도 충남이 가는 길에 여러분께서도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